한번 보게요. 비염, 이명 어때요?
없어요.
피로는 어때요? 만성 피로.
좋아요.
좋아요?
음,
목 어깨 등은?
괜찮아요.
인후염은?
괜찮아요.
허리 통증?
없어요.
무릎은?
무릎도 괜찮아요. 아, 허리는 조금 그냥 뻐근한 정도?
뻐근해요?
네, 아침에.
아침에?
네. 아프진 않고.
발목도 괜찮죠, 이제는?
네네.
어깨 통증.
괜찮아요.
발다리 시린 게 없죠?
네네.
배 따뜻해요?
배가 따뜻하긴 한 것 같은데, 배가 좀 잘 굳어요.
그렇죠?
네. 네.
<laughs> 그렇죠. 아직은 배도 더 풀려야 되고. 설사해요?
그 설사는 안 해요.
설사 안 해요?
네.
불면증은?
없어요.
없어요.
아예 없어요.
아예 없어요. 누우면 자요?
누우면 자요.
누우면 자요. <laughs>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해요?
네, 개운해요.
고추는 좀 서요? 잘 때?
네네.
새벽에?
새벽에 쓸 때도 있고 안 쓸 때도 있고.
잘 때 있으면 돼. 오케이. 운동 열심히 하고?
네네.
밥은 잘 먹고?
네.
밥 맛있어요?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요? <laughs> 밥맛이 있는 게 되게 행복하죠.
그죠.
네? 옛날에 밥맛이 아예 없었잖아.
밥맛이 그냥 없었죠.
그러니까 지금 맛있는 게 진짜 행복하지 않아요? 먹을 때 먹는 재미가 있죠.
먹는 재미가. <laughs>
<laughs> 그렇다니까. 지금 나이 어떻게 됐죠? 25?
24.
24? 3년째 됐네. 3년째네 지금 관리 받은 지. 그쵸?
네, 3년째?
22살 때부터 관리 받았으니까.
22살. 아,
아직도 그 훈련하고 있어요?
네?
아직도 군복무하고 있어요?
네네.
그거 얼마 남았어요?
이제 한 5개월 남았어요.
이야, 시간도 빨리 지나간다. 그때 관리 받고, 시작해서 관리 받고 한참 만에 군복무 시작했잖아요.
네.
관리 한참 받고 시작했잖아요.
네네, 그죠.
많이 좋아지고 관리 군복무 시작했잖아요.
맞아요.
그렇잖아요.
네.
거기 가서 밥맛도 좋고.
음.
그러니까 요 5개월 넘어서 몇 개월이에요? 21개월?
21개월, 네.
1년만 했어요.
지금까지요?
예.
지금까지 한 16개월 했죠.
1년 6개월. 그니까 요 1년 4개월, 1년 4개월 했는데.
응. 1년 4개월?
오케이. 운동 좀 하고 있어요, 그래도?
네?
운동도 하고 있어요?
네, 맨날 하죠.
맨날 해요? 알겠습니다요. 시작해볼게요. 이번이 두 달째예요?
세 달째.
세 달째?
네, 세 달째.